우리는 어디로?
두리안 잔치로!
사랑 우리에게 찾아왔네.
현재 시각 3시 59분. 일출 감상하러 갑니다.
일출 보러 가는 거예요?
아, 맞네요. 파이팅.
파이팅. 우와!
아니 수민이 어떻게
저렇게 하면 그냥 트럭을 타지.
어떻게 이렇게 봐요, 예뻐? 너무 가깝게 보인다.
일출을 보여주려고 하신 이유가 있어.
그러네. 나오나?
찍고 같이 합류하세요.
깜짝이야. V 할 사람. 네.
포토그래퍼. 안 보이네. Oh my god, 너무 이뻐.
그냥 못 먹어. 아니 저기도 갖다 줘야 되니까.
네.
어. 완전 완전 반색인데 저거?
이거 타임랩스 찍어야지.
오케이.
해지는 때까지 주 이름 주 이름 찬양 받으리.
여기 반팔이야, 하령?
더워요.
팔 반팔이야?
라면 먹어서 더워.
나도 반팔.
얘네는 아주 그냥 운명의 단짝이야.
가관이 따로 없다 지금. 저기 이제 땅 보러 온 여자들이고 그리고 저기 남자분들은 이제 여기 현지인 분들이신데
저 사진 찍는 분은 누구예요? 가이드 같은데요?
방금 여미새셔서.
가이드가 관광객 아, 여미. 아, 남자들 안 찍고 이제 부동산 여자들을 찍는.
그래서 지금 여기 여자 자매들만 찍는. 맞아요.
다 같이 찍어주세요.
그러니까 여미새.
옆에. 네?
밥 먹으래요, 밥.
그 아랍 좋네.
운동을 하네, 운동을 해.
귀여워. Cute.
Untuk Indonesia Raya.
보시기에 여전히 하늘은 아름답고 참 생명 되신 주께 나아가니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
예. 타다.
하나님께서 우릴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
뭐 있지? 깨배유 깨배유. God bless.
딸기, 바나나, 사과. 딸기, 바나나, 사과. 딸기, 바나나, 사과. 딸기, 바나나, 사과. 딸기, 딸기. 딸기, 바나나, 사과, 사과, 사과. No, no, no.
Ready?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쟤 우리 다 뜯겼어.
Tadi kan ada pertanyaan apa ngono? 아니 여기 독점해버렸네.
아니 안 보여요.
다윗이 왕이 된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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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수박 두 개를 한 번에. 우와. 진짜 잘 먹어.
Comma, comma, comma.
어느 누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Siapapun kalau masih belum percaya Tuhan Yesus Kristus menyelamatkan sendiri. Pada saat itu kepalanya itu angkat kepala supaya untuk keluarkan. Bisa atau tidak bisa? Ya, tidak bisa. Ya.
이처럼 죄에 빠진 사람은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다는 거예요.
Jadi sama saja kalau
Yesus Tuhan
Sepanjang hidup saya adalah Tuhan yang selalu.
Satu, dua, tiga. Yesus 사랑해요.
Come on, come on.
오케이.
One, two, three. 예하.
예하 예쁘다.
오케이, good.
Sigma, sigma boy, sigma boy, sigma boy.
여기서 뭐 한다고요? 빨리 멘트를 치라니까.
야, 빨리 들어가! 들어오래. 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Perform by Project Official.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했어, 여기로. 여기가 앞에, 여기가 앞에.
좀 쳐주세요.
아, 근데 너무 귀신처럼 나.
예배를 드리는 장소고 공동체를 위한 장소를 조그맣게 짓고 있는데 그냥 예배당을 짓기 때문에 우리가 한국 사람들이 막 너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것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니야. 걸어가는 거는 차가 들어갈 수가 없어서 걸어가는 건데 조용히 그냥 가서 헌금 드리고 이렇게 할게요.
어? 닭인데?
인도를 하고 이 시간이 되는 대로 예배 인도하고 그렇게 하면서 20년을 지내왔어요. Itu junior saya. 통역하셔야 돼. 네트워크 통역하셔야 돼.
시원하다.
우리 기도할까요? 아, 나가서 합시다.
네. 네네.
네.
바이 바이. 두리안 먹으러 왔습니다.
아까 너가 많이 줬잖아.
약간 적응 안 되지?
좋아.
이목구비에 좋아.
아, 두리안 너무 맛있는데요?
이거 먹어봐.
근데 뭐든 다 먹겠다는 마음으로 먹어야지. 그렇게 표정이 안 좋아 버리면 어떡해요? 아니 맛있는데?
응? 바이바이.
김치
너무 많이 먹었네.
싹 다 든 거야. 목사님 앉으세요.
망고 광고 해주세요. 지젤 씨? 망고 광고. 진짜 노력했다.
그러니까. 못 먹어? 왜?
먹었는데 못 먹겠어요. 아. 우와. 진짜.
잘해야 돼. 자, 우리 지금 어디 왔죠?
두리안.
두리안 농장이죠? 두리안 농장. 자, 하나 둘 셋 하면 두리아나. 하나, 둘, 셋. 두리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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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 안녕. <laughs>
주를 바라보며 맘을 구합니다. 나의 모든 것 다 품으신 주님의 사랑, 나의 생각보다 더 크신 주님의 계획, 그 앞에 내 삶 드립니다. 주를 바라보며, 주를 바라보며 맘을 구합니다. 나의 모든 것 다 품으신 주님의 사랑, 나의 생각보다 더 크신 주님의 계획, 그 앞에 내 삶 드립니다. 주님께 내 삶, 주님께 내 삶 드립니다. 주님께, 주님께 내 삶 드립니다.